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첫 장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이라고 했는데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, 즉 홀수항까지의 합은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이고 에스이엔 짝수항까지의 합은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. 어, 그때 두 번째 항이 일일 때 여덟 번째 항의 값을 구하시오. 음, 자, 여덟 번째니까 몇 번 해보면 될 것 같아. 자, 원래 수열의 기본은 어, 수능 수열의 기본은 등차 등비 수열이 아니고 어, 수능 수열의 기본은 원래는 나열하는 게 기본이야. 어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반항 나오는 것보다 실제로 어, 그걸 일반항을 잘 알 수 없는 형태가 나오는데 그걸 몇 개를 나열해 보면 규칙 찾는 게 원래 이제 수열의 기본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숫자를 한번 넣어서 한번 찾아봅시다. 그런데 자, 보면 우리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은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. 자, 이거는 어, 공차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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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삼, 이게 공차가 되는 어, 등차 수열이라고 그랬고, 그 다음에 에스이엔은 에스이엔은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에이투가 일이라 그랬네요. 에이투가 일. 첫 번째 항은 몰라. 어, 첫 번째 항은 모르는데 A라고 하고 두 번째 항은 일이야. 그런데 여기까지 합은 요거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. 그쵸? 음, 이게 에스이는, 어? 에스이는 얼마? A 플러스 일이다. A 플러스 일. 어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우리가, 어, 자, 세 번째 항까지 우리가 지금 에스일은 얼마야? 에스일은. 어, 여기서 에스일은 A죠. 어, 에스일은 A네. 그럼 에스삼은, 에스삼은, 자, 요거를, 지금 요것이 마이너스 삼인 등차수열, 요거를 따르잖아요. 그쵸? 자, 여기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쵸? 어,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, 요것들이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, 어, 등차 수열이 된다 그랬으니까, 요거 첫 번째 항이 요거고, 두 번째 항은 A 마이너스 삼이 돼야 돼. 음, A 마이너스 삼이 돼야 돼. 그러면, 그러면 요거에서 요거를 뺀 게, 에스삼에서 에스이를 뺀 게 뭐야? 어, 에이삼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여기서 요거를 빼면 마이너스 사가 됨을 알 수가 있다. 마이너스 사. 음, 그런 식으로. 그럼 에스사는, 에스사는, 자, 그런데 요거는 지금 요거하고 요거 짝수 번째들이잖아. 그쵸? 그럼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라 했으니까 요거보다 얘는 이가 더 큰 것이야. 그러니까 여기다 이를 더하면 A 플러스 삼이 된다 이거지. 그럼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뭐가 나와? 에이사가 나온다. 여기서 빼면 육이 되네. 여기는 육. 어, 육이 되죠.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뭘 구하면 돼?
에이 팔을 구하면 되겠다. 자, 몇, 조금만 더 하면 되잖아. 그쵸? 어, 그 다음은 어, 에스 오가 되는데, 에스 오가 되는데, 여기 홀수 번째니까, 홀수 번째니까 공차가 마이너스 삼, 요거보다 삼 줄어. A 마이너스 육 되겠죠. 음, A 마이너스 육. 그 다음에, 그럼 A, 에이 팔을 알려면 에스 팔하고 에스 칠을 다 알아야 돼. 어? 그러면, 어, 에스 육, 에스 칠, 에스 팔 여기까지 알아야 된다 이거죠. 여기까지. 그래서 요거에서 요거를 뺀 거를 구하면 돼. 그런데 자, 홀수 번째, 자, 홀수 번째는 공차가 마이너스 삼, 요거에서 마이너스 삼 뺀 거니까 A 마이너스 구야. 그쵸? 그 다음에 짝수 번째, 짝수 번째 이것들은 공차가 이인 등차, 이게 이씩 커진다 그랬어. 그럼 여기는 A 더하기 삼 했으니까 A 더하기 오. 여기는 얼마? A 더하기 칠 되겠죠? 그래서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얼마? 음, 십육이네, 십육. 음, 그래서 음, 에스 팔 빼기 에스 칠을 했더니 십육. 얘가 보다 에이 팔하고 같은 거죠. 요것이 답이 되는 거야. 그럼 답은 십육이 되겠네요. 자, 수열의 기본은 뭐다? 직접 나열이야. 어.